뷰티플라이 일단 아, 잡아, 잡아야 되나? 제가 어제 이거 포켓몬 잡다가 진짜 완전 된통 당했거든요, 이거. 일단 신보로로 바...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아니, 잠깐만. 신보로로 바꿀게요, 일단. 예, 바꿔, 바꿔. 아, 많이 단다. 에어커터. 나는 왜 미스야? 뭐야, 시작부터 독침봉. 어? 자, 자, 시작부터 소란이 있었어요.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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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시. 아, 일단 잠깐만. 아이, 아니, 우리 잠깐만. 일단 스피드 제일 빠른 애가 누구야? 삼십이, 삼십팔. 너가 스피드 제일 빠른데? 아이씨, 근데 그렇게 맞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붕, 붕붕이 가보자, 붕붕이. 한 대 맞아봐. 와, 붕붕이는 더 심하네? 붕붕이 더 심한데? 자, 또 소란이 있었어요. 네. 아, 이거 시작부터, 시작부터 몇 번을 리트하는 거야, 잠깐만. 너가, 너가 그대로 싸워봐. 기다려. 물, 물기 가보자. 와, 넌 더 안 되는구나. 바꿔야 되네, 일단. 자, 자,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다시, 다시, 다시. 돌아, 돌아. 아, 보자. 지금 신보라가 제일 저거 한 수준이고, 시작하자마자 하나가 죽어야겠는데? 지금 보니까 딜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이거. 근데 여기서 에어 커터를 누르면 빗나가. 봐봐. 빗나가, 빗나가. 그리고 얘가 죽어. 그러니까 여기서 <laughs> 다시 하기를 누른 다음에, 야, 일 번, 일 번에서 다시 하기 이렇게 많이 누르고 처음이다, 나 진짜. 신보로 바꾼 다음에, 아, 한 대 맞고 환상빔 가자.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에어커터. 아, 야, 잠깐만.
자, 이번에는 왜 다시 하냐면 쟤를 잡으려 그랬는데 못 잡았어요. 네. 자, 잡고 싶거든요. 일 라운드 일 층에서만 다섯 트. 다시. 자, 자, 야, 뭐 하는 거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자, 일단 한 대 맞고, 어, 그 다음에 환상빔 쓰고, 요 정도 달면 볼을 던져봐. 안 잡히면은 안 잡히네. 아침 햇살이 나와? 뭔 아침 햇살이? 아침 햇살 마시고 싶니? 하나, 둘, 아, 에? 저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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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티플라이 그냥 죽여야겠다 이거. 어. 자, 이거 어차피 졌어요. 네. 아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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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바꾸고 신보로로 바꾸고 공격을 막고 환상빔을 쏘고 살면 에어커터. 아, 못 잡겠다 이거. 잡, 이거 잡, 잡으면 이득일 것 같긴 한데 못 잡을 것 같아 지금.
Hey man, how the hell you doing? I've been just fine living life with the noose and in my mind, all I hear is music. Watching your mouth move, damn you look stupid. I feel like everyone's a stranger. Small talk with your narcissistic neighbor. She's real hot.